Not only, 이럴 뿐만 아니라, 어떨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야기를 말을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야기를 말하는 이유가 있어. 그 이야기를 뭐 하려고? 기억하려고. 이야기를 자꾸 말을 함으로써 그 이야기가 잊혀지지 않는 거지. 그럴 뿐만 아니라 동전의 반대쪽도 또한 사실이다. 에? 동전의 반대쪽도 또한 사실이다? 이게 뭔 소리래? 우리가 실패하잖아. 이야기 만들어내기. 쉽게 말하면 이야기를 만들어내지를 못하는 거야. 왜 이야기를 안 만들어낼까? 그 이야기를 잊기 위해서. 아, 동전의 반대편도 사실이라는 얘기가 이거를 의미하는 것 같은데? 앞뒤 문장을 다시 조합해보자. 이야기를 말하는 이유는 뭐야? 그 이야기를 기억하려고. 동전의 반대쪽도 사실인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야기를 잊으려고 이야기를 만들어내지 않는다. 이야기를 자꾸 말하면 이야기가 머릿속에서 기억되는데 만일 기억하기 싫은 이야기라면 계속 말하면 안 되고 말을 안 해야 되겠지. 동전의 반대쪽 또한 사실이가 그걸 의미하는 것 같아. 이야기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잊기 위해서 그것을 말하지 않는 거지. 자, 일단 이렇게 써놓고 올라가 봐. 이야기를 잊기 위해서 그것을 말하지 않는다? 그 예를 들어 일어난 거야, 우리한테 어떤 불쾌한 일이. 기억하기 싫겠지. 그러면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하는데, 아유, 나 거기에 대해서 얘기 안 할래. 이렇게 뭔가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면 잊는 게 훨씬 더 쉬워지니까. 맞네. 이야기를 잊기 위해 그것을 말하지 않는다가 맞아, 그러면. 그치? 쌤 말이 맞지? 첫 번째 문장 다시 한번 봐봐. 순전히 얘 때문이야. 엄연히 형식적으로는 not이 들어가서 부정문인데 여러분 아는 것처럼 not을 가지고 부정문을 만들겠다고 원래부터 not을 문장 맨 앞으로 빼니? 아니. not은 부정문에서 동사와 결합해 문장 중간에 있어야 돼.
문장 중간에 있어야 될 not이 only를 끌고 앞으로 빠져나갔다는 얘기 자체가 뭐가 된 거야? 강조가 된 거지. 그러면 반드시 문장은 변화를 겪어야지. 어떤 변화를 겪나? 주동이 아니라 동주. 무슨 치가 된다? 도치가 돼야 되지. 그러면 예컨대 비동사를 가지고 도치를 시킬 거냐, 아니면 do동사를 가지고 도치를 시킬 거냐의 문제를 한번 곰곰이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 만일 비동사를 가지고 주어 앞으로 빼서 도치를 만들면 주어 바로 뒤에는 뭐가 보여야 되냐면 형용사나 ing나 pp 따위가 보여야 돼. 그러나 만일 여러분들이 do동사를 가지고 도치시키잖아. 그러면 주어 다음에는 뭐가 보여야 되냐면 동사가 원형으로 보여야지. 어찌됐거나 일단 어떤 동사든 빠져나와야 돼. 주어 앞으로. 그래야 도치가 되지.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얘를 선택하면 안 된다고. 왜? 얘를 선택하게 되면 여전히 주동, 도치가 안 돼버렸으니까 이때는 얘를 선택해야지. 동주, 도치. 그러면 주어를 찍고 주어 바로 뒤에 tell이라는 동사 원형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무슨 동사를 가지고 도치시키냐면 do동사 계열. 그러니까 do가 나온 거라고. 이 상태에서 여기 비동사로 빠져나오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니? 무슨 말인가? 이거 조금이라도 이해 안 되는 사람은 반드시 필기해서 좀 외워줘야 돼. 도치구문 너무너무 중요해. 자, 쌤은 일단은 갈게. 필요한 사람은 영상 멈추고 필기를 해보고. 자, 그래서 만일 우리한테 일어난 일이 되게 불쾌한 일이면 기억하기 싫지. 기억하기 싫으니까 에이, 나 말 안 해 이런다고. 왜? 말을 안 하게 되면 훨씬 잊기가 쉬워지거든. 불쾌한 것, 불쾌한 것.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는데 이렇게 명사가 thing으로 끝날 때는, thing으로 끝난 명사를 꾸밀 때 형용사는 앞에 오냐 뒤에 오냐? 뒤에 온다고 했지. 앞에 오면 큰일 나고. 말하다가 원형으로 갈 거냐 ing로 갈 거냐 뜰 rather 때문에. I apostrophe D라고 하는 건 줄임말인데 뭐의 줄임말이냐면 I would의 줄임말이고, would하고 rather가 결합하게 되면 얘를 한꺼번에 조동사로 봐야 돼. 그럼 여기는 본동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뭐 본동사는 당연히 원형 써야 되지 않겠어? 하는 것이 더 낫다.
그런데 원형을 써주고, 근데 이번에는 not이 들어갔기 때문에 부정이 되니까 하는 것이 더 낫다, 안 하는 것이 더 낫다, 안 하는 것이 더 낫다. 불쾌한 것에 대해 얘기를 안 하는 것이 더 낫다. 이유가 뭐냐면 얘기를 안 해야 잊기가 쉬워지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번역해야 되냐면 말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 이렇게 번역을 해줘야 돼. 어쨌거나 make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오형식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붙어야 되는데 목적격 보어에 부사 쓸 수 있니? 말도 안 되지. 그러니까 비교급이 나와도 형용사 상태에서 비교급이 나와야지. 그러면 오형식 동사와 형용사 목적격 보어 사이에 나와 있는 it, 그 다음에 나와 있는 to는 어떤 관계로 볼래? 당연히 가목적, 진목적 관계로 봐야지. 이 상태에서 가목적어 it이 가리키는 게 뭐냐 그러면 잽싸게 진목적어 찾아 써줘야 돼. 가목적어는 진목적어 대신에 나온 거기 때문에. 알겠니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가가 가리키는 게 뭐냐 그러면 to forget 이렇게 써줘야 된다니까. 이해됐어? 그래서 일단 우리가 말을 하잖아? 일어난 일을. 말을 하면 잊을 수 있니? 잊을 수 없어. 말을 안 해야 잊지. 말을 한다는 얘기는 잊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는 뭐로 들어가면 안 되고 less로 들어가야 돼. 그래야 실질적 부정이 나오는 거지. 미래형 동사. 그렇다고 여기에 미래를 쓸 수 없는 이유는 바로 once 때문이야, 얘들아. once라고 하는 건 어떻게 번역하냐면 일단 뭐뭐 하면 이렇게 번역을 하고, 이게 거의 뭐와 똑같냐면 if하고 똑같아. 무슨 말이야? 조건의 부사절이야. 여러분들 공부 우리 여러 번 해서 알지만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어떤 원칙이 적용되냐면 뭐가 뭐를 대신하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는, 그지? 자, 이 원칙만 여러분이 알았다고 한다면 여기가 미래라고 여기까지 미래로 쓸 수는 없고 여기는 현재로 대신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지. 자, 몇 가지 경우에 이야기를 하지? 그러면 그 이야기가 다시 일어난다고. 그러니까 이야기를 말하면 그 이야기가 다시 일어나니까 이야기를 다시 일어나게 하고 싶지 않으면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지. 그래야 잊혀지는 거니까.
이때는 make가 사역동사 오형식이라고 하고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보 to부정사 안 되고 반드시 원형돼야지. 자, 그리고 if가 나왔네. 이건 뭐 당연히 조건의 부사절이니까 미래형을 쓰고 싶어도 미래형을 쓰지 못하고 현재형으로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자, 밑으로는 여러분이 해석본을 가지고 한번 해석을 해보고 녹화 시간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 별로 중요한 내용도 아니야. 사실 밑에 있는 내용은. 자, 문법적으로 이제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경험이 주어고 동사가 remain인데 remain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번역하니? 남아있다. 유지되다. 뭐뭐가 뭐뭐를, 뭐뭐가. 아, 자동사구나. 자동사 가지고 수동태 만들 수 없다는 건 알지. 그러니까 능동태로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경험을 하잖아. 그것도 나쁜 경험을. 그러면 우리들 기억 속에 남아있는 것은 결과를 낳게 되는데 어떤 결과를 낳냐면 짜증스러운 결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놀라운 뉴스, shocking news. 짜증스러운 결과, annoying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나쁜 결과는 우리들 머리, 아, 나쁜 어, 경험은 우리들 머릿속에 짜증나는 결과를 갖고 있으니까 짜증나는 결과를 낳는 나쁜 경험을 계속해서 말하면 그게 계속해서 머릿속에 남아있잖아. 그러니까 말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지. 자, 이 글에서는 이유를 설명하는 건데 우리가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그 이야기를 잊고 싶으면 말해라, 말하지 말아라. 말하지 말아야 될 몇 가지 이유를 설명하는 글이라고. 자꾸 말하면 잊혀지지 않고 기억에 남으니까. 요 정도만 정리하자고. 자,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까?